Good morning. 저기는 저 우에 비엔날레가 아, 있었던 그런 그 조각공원이래요. 오늘 아침에는 비가 제법 내리고 있습니다. 예쁜 조각공원을 보면서 어, 이박 삼 일이니까 뭐 <laughs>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 아, 이런저런 그 조각을 보면서 산책하는 공원인 것 같아요. 예. 아, 이번에 일본 와서 참 그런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가는 곳마다 일하시는 분들이 젊은 분들이 별로 안 보여요. 어, 있기는 있는데 옛날 같았으면은 다 저거는 젊은 분들이 해야 되는 일들이다 라고 생각되는 일들이 아줌마 아저씨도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어, 그렇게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 이 나라 그, 아, 씨이오들, 그러니까 기업의 대표들의 평균 연령도 칠십이 넘어간다 그랬나? 어. 하여간 그 초고령 사회잖아요, 일본이. 어, 보니까 <laughs> 저도 이제 육십 년생이니까 한국 나이로는 올해 육십오 세, 예, 만으로는 아직은 육십삼 세. 아, 옛날 같았으면 은퇴하고 쉬는 나이죠. 근데 이제는 일본 와서 보니까 내 나이가 한참 일할 나이지 은퇴할 나이가 전혀 아니더라고요. 예. 어... <laughs> 백 년을 살아야 되니까 벌써 은퇴를 하면 와, 칠십이라 그래도 삼십 년을 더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삼십 년을 놀고 지내. 그죠? 어, 노는 게 얼마나 힘든데. 제가 이번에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이 료간, 예, 요강, 예, 여기 숙박업체죠. 뭐 가는 곳마다 어쨌든, 예, 정말 노인들이 많아요. 노인들이 완전히 할머니 할아버지, 완전히 할머니 할아버지. 어, 키도 조그맣고 체구도 조그마신 분들이 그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laughs> 정신이 한번 바짝 차려지더라고요. 어, 어영부영 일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으로 제대로 팔십까지는 일을 해야 될 것 같다. <laughs> 그러니까 아직 지금 팔십 안 되신 분들은 일 찾으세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일을 찾아 나서야 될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뭐, 아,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가지고, 음, 그냥 지내기에는, 와, 이게 세상이 정말 많이 바뀌었구나. 그런 생각을 심각하게 해봤습니다. 예. 자, 이 조그마한 도시인데도 우리나라에도 매년 부산영화제가 있고 또 광주 비엔날레가 있고 그것처럼 여기는 이제 우에, 우베 비엔날레가 아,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예. 아, 도시도 작고 아주 예쁘게 여기저기 여기는 그 아이들이 와서 아, 부모하고 같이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체험해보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나라도 꼬마들 보기 참 어린애들 보기 귀한데 일본도 정말 그래요. 아, 노인들의 천국. 예. 사회가 너무나 늙어간다라는 느낌. 확실히 역동성이 떨어지잖아요. 그죠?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텔레비전 프로그램 같은 거가요, 어, 거의 대부분이 그 십 대들을 위주로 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예, 그 어른들 성인 프로그램은 사실은 가요 무대 정도밖에 없었어요. 어떤 의미에서는. 대부분이 젊은 취향, 그것도 아예 청소년들 위주의 프로그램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 텔레비전 프로그램 보세요. 다 옛날 사람들 나와가지고 옛날엔 어땠다 저땠다 그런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예? 젊은이들 프로가 별로 없잖아요. 그리고 뭐 한번 자리 잡으면은 어 뭐 강호동, 뭐 유재석, 뭐 등등등등 다 오래된 사람들이 어 은퇴를 안 하고 그냥 계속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또 노인들이 구매력이 좋아지고 어 텔레비전 리모컨을 젊은 애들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어 <laughs> 노인들이 갖고 있으니까 돈도 그들이 갖고 있고, 예, 그러니까 사회가 늙어가는 거죠. 안타깝습니다.
이제는 육십, 칠십 대도 청년처럼 살아야 되는 세상이 됐습니다. <laughs> 진짜로, 진짜로. 어. 뭐 노인 행세한다고 해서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고, 어, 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청년이다. 예? 이 방송 함께하고 계신 육십 넘으신 분들, 저를 비롯해서 우리 청년입니다. 아, 똑같이 십 대하고 같이 일해야 되고, 어, 십 대의 생각을 갖고 살아야 될 것 같아. 어, 앞으로 어휴, 백 살은 최소한 살아야 되는데, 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진짜 그래야 될 것 같다고요. 아, 이거는 지금 작은 돌을, 어, 돌을 이렇게 전부 다 쌓아서 붙여서 만든 작품입니다. 어, 작품의 제목은 타임. 여기 작품은 상설 작품도 있고 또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교체되는 그런 작품도 있고 다양하게 전시가 된다고 그래요.
이거 이천오 년
아, 이 작품도 재밌습니다. 예. 사람 같기도 하고 이티 같기도 하고. 음. 와, 이거는 어제 먹었던 꼬치구이 같네. 아, 하나 고기, 파, 무도 하나 엮었고. 아. <laughs> 본래 작품은 내 맘대로 해석하는 겁니다. 예. 꼭 그 작가의 의도로 내가 꼭 바라봐야 될 이유는 없죠. 그냥 내 눈으로 내가 보고 내 느낌을 가지고, 예, 그죠. 사진이 아니잖아. 상상 속에.
Mountain and River.
얘도 작품이겠죠? 어, 이건 뭐 같아요? 가래떡을 붙여놓은 것 같네. 아, 이 조각 좋습니다. 에, 뭔가 인위적이면서도 자연적인 느낌도 있고 아주 좋은데요? 아, 오늘 본 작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이에요. 저 개인적으로. 제목이 대지의 향연이에요. 예, 아, 좋네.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조각공원에 움직이는 아, 조각상. <laughs> 어이, 저렇게 하니까 저도 예쁘다. 얘는 또 무엇인고? 말님이 계십니다. 아, 얘는 어, 달나라까지 한번 항해해보자 라는 제목이에요. 배를 형상한 건데 어, 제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달나라까지 한번 항해해보자. 아, 잘 만들었네. 전 미술하는 사람이 참 좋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 생뚱맞은 생각, 아, 진정한 라이족들이 진짜 미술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많잖아요. 얘는 또 뭘까? <laughs> 남양주 카페 같아요. <laughs> 쇠로 숲속을 어, 형상화한 작품입니다. 포레스트, 어, 숲속. 염상욱, 한국 작가 같죠? 어, 한국 작가의 작품입니다. 예. 아, self-consciousness, 예. 자아인식인데, 아, 끌어당기는 자와 미는 자 서로 복잡한 심경을, 어, 내 내면 세계의 복잡함을 이렇게 작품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새 모양이 특이하게 생겼는데, 이게 지금 여기에 어, 여기 진짠가 가짠가 이게 있긴 있는데, 아, 저게 움직이는 걸로 봐서는 뭐 진짜네요. 진짜인데 이 새가 희한하게 생겼다. 희한하게 생겼어요. 어. 어, 희한하게 생겼네. 처음 봅니다. 이게 그 유명한 펠리칸이라고 하는 거구나. 예, 아, 이 자태가 뭐, 어휴, 자태가, 야, 뭐 오리 이런 것들하고는 뭐 잽이 안 됩니다. 예. 야, 어마무시합니다. 야, 참, 상상이 참 대단해요. 스텐으로 만든 건데 얘도 재밌네요.
설치미술. 얼음 조각 같은 신기하게 잘 만들어 놨네. 이게 비가 오니까 이 작품은 더, 어, 눈에 띕니다. 근데 제가 보면서요, 이분은 자기 얼굴을 형상화시킨 작품 같아. 네, 이 조각을 만든 작품의 예, 아티스트가 바로 이분입니다. 왠지 얼굴하고 저 조각하고 되게 닮지 않았어요? 좀 그런데? 어. 아. 근사합니다. 아니, 이게 비엔날레 대상이구나. 와, 어쩐지. 아, 야, 대상 만세! 이게 바로 대상입니다. 아, 다시 한번 보이네. 예, 이게 뭐 냉장고에서 갓 꺼낸 얼음, 냉장고 벽에 냉동고 청소하다가 떼어낸 얼음 조각 같은데 참 잘 만들긴 했다. 사람이 생긴 것도 중요해요. 아, 역시 인물이 아, 작품하고 상당히 예, 오버랩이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 내, 내 얼굴로는 절대 저런 작품 안 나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본 여행 마지막 이제 저 비행기 타러 갑니다. <laughs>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정말 어, 나름 편안하고 어슬렁 어슬렁 멍 때리기 참 좋은 시간, 잘 먹고 잘 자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 이제 또 우면산에서 뵙겠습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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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 <laughs>